별 7개짜리 원앙마의 역습이죠. 자, 귀마 선수대 원앙마 후수 장기 한번 더 볼게요. 면포 한 척하고 마진출. 보통 귀입상이 나오죠. 중앙병 쓸고 차길 확보하면은 마진출. 중앙쪽 열 확률 높죠. 가장 많이 두어지는 귀마 선수 장기입니다. 귀포 먼저 넘어볼까요? 귀포를 넘고 보통 진마초차가 이렇게 나옵니다. 차삼선. 비어있는 좌진을 방어한다라는 목적이죠.
성태형.
자, 귀마 나왔어요? 쓱 한번 밀어볼까요? 아주 예전에 좀 두어지던 수인데 한 2000년도 초반 제가 즐겨두던 수이기도 했고 그 당시에 유행하던 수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계속 수의 발전이 이루어지면서 계속 뭐 매번 바뀌죠. 자, 장치고 상머리 눌릴 수 있죠. 그래서 뭐 응수를 좀 한다면은 어떻게 응수를 해볼까요? 자, 좌변병을 열어서 차기를 확보하겠습니다. 장치고 머리를 누르든가 말든가 신경 안 써요. 누르든가 말든가 그러든가 말든가. 야, 한 박자 받아주네요. 한 박자를 받아주는데 같이 나가. 장치고 상 누르든가 말든가 신경 안 씁니다. 에이, 뭐 이런 거 상 가지고 당기 주는 것도 아니고 전투 지점의 핵심만 파악하시면 돼요. 저는 우진을 포기하고 좌진 전투를 붙일 거란 말이죠. 지금 초차가 내려온 건요, 이거 대차 이후에 이 좌변병이 죽으니까 이렇게 옆으로 쓸면요, 상이 병을 치고 병이 상을 잡을 때 초차가 바닥을 와서 이 상, 한 상을 잡겠다라는 겁니다. 이러면은 결국 초에서 병을 한 마리 더 먹은 거나 다름이 없어요. 상 한 마리를 주고 상과 병을 초에선 잡았기 때문에 이 점이 역전이죠. 근데 제가 아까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대표적인 초의 공격수죠. 우진엔 관심이 없어요. 저는. 우진에는 관심이 1도 없어. 때려. 좌측에서 싸운다라는 거죠. 이러면 이렇게 바깥쪽으로 조리상을 잡을 수가 없죠. 마가 뛰어들어가니까. 야, 이건 교과서 중에서도 별 7개짜리 원앙마의 역습이죠.
그럼 굉장히 좀 많이 못 보셨을 거예요, 여러분들. 7개만, 7개 중에 7개 꽉 찬 원앙마 이제 역습입니다. 역습. 걸려있지만 나도 걸고 있다라는 거죠. 지금 덤 차이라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조를 이렇게 쓰나요? 그럼 마가 이렇게 들어갑니다. 포졸 양빵. 포를 뒤로 넘기나요? 상이 진출하면서 결국 포장을 치면서 이 상이 산다라는 거죠. 응? 야, 그걸 잡았다고요? 잡았다라는 것은 이렇게 내려온다라는 거거든요. 포 달라고 하겠다 이건데 일리 있네? 먹어. 같이. 마가마를 잡고 차가마를 잡고 차가 3선을 차지한다라는 거겠죠? 그러네. 장기를 잘 두시네 이분이 보니까. 잘 두셔. 자, 마가 걸려있죠? 뭐 안 잡을 수 없고 이렇게 올리겠죠? 자, 먼저 차장을 칩니다. 지금 마가 뛰면요, 뛸 수 있어요. 근데 뛰면은 뒤로 넘어간단 말이죠. 뭐 그런다란 뜻인데, 자, 마가 뜨면 하프로 합니다. 자, 좋아요. 에이, 공격적으로 가볼게요. 마가 들어가서 포 한번 걸어주고 조를 당길지 포를 뒤로 넘길지를 먼저 한번 볼게요. 당기면 일단은 한 칸 내려서야죠. 자, 차장을 지금 칩니다. 그럼 살을 올리면 먹고 들어가니까 궁을 내릴 수밖에 없죠. 그때 차가 한 칸 빠지면서 포 달라고 할게요. 그럼 포가 뭔가 죽어도 죽지 않았습니까? 내릴 수밖에 없고, 올리면은 뭐 먹고 들어가니까 하나밖에 없죠. 이건 고민할 거리가 아니에요. 삼선. 포가 지금 거의 뭐 애누리 없이 죽지 않았나 생각이 되는데, 포와 마 교환이죠. 마포 교환. 이거 조리마를 안 잡을 수가 없습니다. 차가포를 잡으면은 이제 잡겠죠. 선택 여지가 없죠. 조리마를 잡고 차가포를 잡고 정도 예상해보는데, 에이, 초차가 면포 치는 거는 이건 뭐 졌다라는 표시죠. 아, 이게 최선이라고 생각을 했나요? 살을 닫겠죠. 자, 이렇게 포가 넘어서 뭐 차를 걸고 병을 못 걸어요. 궁 돌고 넘어서 뭐, 아, 마가 나와서 양빵 일리 있네요. 이렇게 두는 거 일리 있는데, 자, 일단 이렇게 둔다면 우측병을 당겨서 여기 1로 양병 만들어야 됩니다. 여기 마가 병을 치면 병을 당깁니다. 그럼 마가 갈 데가 이거 하나밖에 없거든요. 여기 이렇게 피하는 거 하나밖에 없죠. 그때 마가 들어가면서 한마가 이렇게 들어가면서 포졸 양방이에요. 지금 이 병을 당기기 때문에 포다리가 끊겼죠. 그래서 일단 포다리를 끊어놓고 이렇게 끊어놓고 좌진병을 잡을 때 병을 당기고 마가 빠질 수밖에 없을 때 마가 들어가면서 포졸 양방. 먼저 가네. 근데 이거 신경 안 쓰죠. 여기는 신경 안 씁니다. 일단은 들어가야 돼요. 이렇게 일단은 들어가고 마가 병을 잡는 거 이 병 하나 죽긴 하는데 신경 안 써. 잡고 포가 넘겠죠. 궁성 라인 잡기 위해서. 여길 치면은 지금 병을 당겨서 이 말을 쫓을 수도 있고요. 마장은 도와주는 수 느낌이 나죠. 안착하니까. 그렇게 둘 수 있고, 예컨대 좀 강공으로 두자면 포가 4를 때릴 수도 있습니다. 이런 수도 생각해 볼 수 있어요. 때려볼까 한번? 강공? 포가 4 치는데 묘수 있다던데 한번 쳐보도록 할게요. 이 사가포를 잡으면 차가 포 먹고 들어가죠. 궁이 잡을 수밖에 없죠. 장을 치고 다리 이렇게 두 개를 만들고 일단 붙으면 포가 앞으로 넘을 수밖에 없단 말이에요. 여기 뭐 사달라고 넘을 수 있겠네요. 그죠? 여기 달라고. 그럼 마가 들어가면서 일단은 살을 잡을 것이고. 야, 이거 손해인가? <laughs> 잠깐만. 손해니 혹시? 자, 조를 당겨서 말을 쫓을 것 같아요. 그렇지 않을까요? 일단 포 한번 달라고 해주고, 일단 요 정도로 뭐 좀 일단락 된 것 같아요. 자, 이렇게 마무리하겠습니다. 이게 지금 마포대를 안 하려면은, 응? 마포대를 안 하려면 이렇게 둬야 돼. 이렇게 띄워야 된단 말이에요. 여기서 이렇게 살을 빼면요, 차가 돌아서 조를 달라고 합니다. 이게 졸이 죽으니까 지킨다면 장군의 사가 죽죠. 그래서 필연적으로 이 마포대를 하면 초에서 지니까 이 살을 뺄 수 없고 포를 위로 넘길 수밖에 없거든요. 이런 식으로. 그죠? 이거 하나밖에 없단 말이에요.
이제 이렇게 돌아줘야겠네요. 조를 달라고. 이렇게 달라고 하면은 어떻게? 응? 마가 이렇게 빠지진 못할 거란 말이죠. 그럼 다시 이렇게 둬야 돼. 이렇게. 그죠? 그때 마가 이렇게 빠집니다. 이러면 장군의 입궁이니까 이제 계속 또 이제 수비를 해야 되는 타이밍이 된다라는 거죠. 요 정도 될 것 같아요. 그렇죠. 자, 넘어가겠습니다. 자, 좋아요. 귀마 대 귀마장기입니다. 졸쓰고 병 쓸고 마진출 변형포진으로 갈게요. 요즘에 변형포진이 조금 좀 흥미가 있는 것 같아요. 저의 흥미를 좀 구미를 잡아당기는 포진이 변형 좌진병 상포진. 한 칸을 들 수도 있고 두 칸을 들 수도 있는데 한 칸 쓸고 중포를 가면은 병이상을 잡고 차를 씌우면 들어서고. 자, 볼까요? 보통은 씌웁니다. 여기서 안 들어설 수 없고 보통은 마가 나옵니다. 보통은 그런데 보통이 아닐 수도 있죠. 승률이 상당히 고승률 유저분이기 때문에 좋은 수가 기대가 됩니다. 자, 여기서 바로 묘수 묘수 이거 한번 갈까? 이거 스톡피쉬 수죠? 아시네? 이걸 아는 분이 계셨어? 좋아요. 요거 한번 가겠습니다. 스톡피쉬가 나오기 전에는 이런 수가 없었죠. 이런 수 자체가 없었죠. 하지만 진짜 많은 게 바뀌었어요. 이 판도가 많이 바뀌었죠. 마가 들어오면 병 당기면 그만이죠. 차가 병을 지키고 있으니까요. 자, 빠르게 초차가 진출을 했는데 좋아요. 뭐 공격을 하든가 말든가 그냥 안궁. 차가 상황 봐서 우측에 도와주러 갈 수도 있습니다. 얘요? 얘 괜찮냐고요? 세상 제일 안전한 자리예요. 상대를 굉장히 갑갑하게 만들면서, 응? 아, 집 나가면 고생이라고요? 에이, 잘 보세요. 아주 포근한 자리입니다. 자, 이제는 마가 아직도 못 들어오죠. 그냥 병 다, 아, 지금은 마가 들어올 수 있네요. 병을 당기면 상이 병 치면서 차를 선수로 걸죠. 그런 수가 있네요. 자, 마 진출하고 초마가 들어오면은 포 위로 살랑, 이렇게 살랑 넘을 수 있죠. 어? 들어왔어요.
뭐 하나밖에 없죠. 살랑 넘어주고. 자, 한 박자 참네요. 그렇죠? 공격을 막 하다가 이제 어느 정도 막히니까 여기서 이제 수비로 약간 전환한 국면이죠. 차가 빠져서 말을 달라고 할 수도 있죠. 좋아요. 일단은 마 한번 쫓아주고. 자, 이러면은 이 조를 띄워서 말을 지키긴 불가능하죠. 조를 밀면요, 같이 병이 올라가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마가 이렇게 우측으로 빠지지 않을 거란 말이죠. 뭐 중앙으로 빠지겠죠. 당연히. 당연히 중앙 갈 걸로 예상이 되고. 자, 보겠습니다. 와, 여기 가는 거하고 여기 가는 거로 고민한다라는 건가요? 뭐야? 밀었어요? 자, 병을 밀면은 조를 당긴다? 일리 있네요. 일리 있죠? 좋아. 궁중포. 차가병을 잡으면요, 마가 졸 잡으면서 차가말을 걸고 갈 수 있겠죠? 야, 이분 잘 두시네. 잘 두셔. 발상이 다르네요. 발상이. 당연히 안 밀 줄 알았는데 어떻게 보면 좀 이게 리스크는 있을 수 있어도 조금 상대를 당황시키게 만드는 그런 수가 아니었나 싶습니다. 다음 수는 병을 무조건 치밀어 올리기 때문에 올리면 마가조를 칠 수 있거든요. 차 갈 데가 없으니까요. 지금 뭐 합조를 하던 뭘 하던 응수가 지금 나와줘야 됩니다. 지금. 음? 그렇죠. 합졸이 나와줘야 돼요. 자, 좌측병이 걸려 있는데 제가 항상 강조하죠. 공격수 읽기 먼저. 여기 걸려 있지만 좌진은 이번 대국에서의 핵심이 아닙니다. 그래서 지금 여기가 핵심이에요. 전투 지점. 빠르게 전투. 상대가 차가 병을 잡을 타이밍만 안 주면 돼요. 선수를 걸고 가면 되죠. 자, 조리병을 안 잡을 수가 없죠. 무조건 잡아야죠. 마가 여기 조를 잡을 수도 있지만 잡을 수도 있죠. 있지만이 아니고 있죠. 좌변병을 밀어서 둘 수도 있습니다. 이건 좀 선택 구간이죠. 자, 조금 선택 구간인데 아, 이런 수가 보이네. 지금 병을 한 마리 줬는데 좋아요. 뭐 하나만 줍니까? 하나 더 줘. 장기는 점수보단 형태니까요. 하나 더 줘. 자, 조리병을 잡으면 차가 3선에 투입. 어? 뭐야? 어? 아, 이런 수가 있었어요?
잠깐만. 지금 두 개를 줬는데? 병을 민다. 차가 병을 안 잡을 수가 없어요. 피하면은 옆으로 쓸고 붙이죠. 아, 가운데도 올 수가 있네요. 응? 이거 봐라. 야, 잠깐만. 밀면은 가운데로 온다라는 건데. 자, 차를 쫓긴 쫓아야 되는데 병으로 쫓는 게 아니고 마가 쫓겠습니다. 마가 차를 쫓고 차가 병을 잡으면 마가 조를 치면서 올라갈 것이고, 차가 이렇게 피하면요, 가운데로 피한다면요, 한 마가 내려와서 이 포를 달라고 합니다. 그럼 어떻게? 포가 죽으니까 이렇게 넘어가면요, 이 병 당기면 그냥 죽습니다.
10초 남았습니다.
그렇죠? 지금 차를 한 칸만 옆으로 피할 수도 있어요. 이렇게 피할 수도 있죠. 피하면 병을 이렇게 당기는 거예요. 아, 이건 좀 별론가? 이건 좀 생각 좀 해봐야겠네요. 한 칸만 피할 수도 있는데 좀 보겠습니다. 이건 한 칸을 피하면은 슉슉 병을 찔러 올리겠습니다. 그럼 차는 병을 못 잡아야 마바시니까 그럼 조리병을 이렇게 잡거든요. 그때 마가 조를 치면서 차가 말을 선수로 걸고 갑니다. 그렇죠? 야, 요거 묘수다. 요거 묘수. 응? 보여드릴까 이거? 요게 묘수네. 이게 지금 이게 뒤로 이 병을 잡으면 이렇게 들어가잖아요. 여기 죽으면 이게 선수로 막아 올리니까 이게 차가 가운데 오면은 이렇게 빠진단 말이에요. 포달라고. 그러니까 한 칸만 올 수 있는데 밀어 올리는 수 있어. 그럼 조리병을 잡죠. 이렇게 올라갈 수 있어요. 요거 좋네. 요거 좋아. 아주 좋아요. 내 머리에서 어떻게 이런 수가 나왔지? 귀마 이탈하는 수는 잘 보이는 수가 아니죠. 차가 면을 잡고 마가 내려올 때 대차하면 차가 차를 잡고 포가 차를 잡을 때 마가 졸치면서 마가포를 걸고 차가 말을 걸고 가죠. 그렇게 두진 않을 거예요. 아니, 병을 치밀면은 뭐야? 어? 왜 내가 시간표야? 뭐야 이거? 거봐, 이렇게 왔죠. 이렇게 오지 않았습니까? 아, 이게 놓아보기 할 때 왔어. 이렇게 들어가면 돼. 이렇게. 어쩔 수 없죠 뭐. 아, 참 내용 좋았는데 아깝네.